안녕하세요. 한국금연운동협의회 회장 가톨릭의대 예방의학과 교수 이강숙입니다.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인한 우울감이 늘어나면서 어느 때보다도 금연이 강조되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여러분, 담배 사용으로 인한 국내 사망자 수가 연간 육만 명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흡연으로 인한 경제적 비용도 칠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남성 흡연율은 지난 구십 년대 팔십 퍼센트에서 현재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하였지만 최근 젊은 여성 흡연율은 상승하고 있고 청소년의 흡연 시작 연령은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덜 유해하다고 유혹하기 위해 향을 첨가하는 담배나 전자담배에 대한 담배회사의 극렬한 마케팅은 청소년과 여성을 노리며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어 규제가 필요합니다. 올해 금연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먼저 국가금연 서비스의 사각지대인 위기청소년, 감정노동 여성 근로자, 장애인, 소규모 사업장 근로자, 저소득층의 흡연자를 직접 찾아가 금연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청소년과 여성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흡연 진입을 쉽게 하고 의존도를 높일 수 있는 가향물질 첨가를 금지해야 합니다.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모든 형태의 후원과 판촉을 금지하고 유명 인사는 담배회사의 후원을 거절해야 합니다. 티비나 인터넷에서 음성, 영상, 애니메이션을 통한 담배를 사용하는 장면을 내보내지 말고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담배회사의 마케팅을 금지해야 합니다. 청소년이 자주 방문하는 소매점에서의 담배 광고나 진열을 금지하도록 합니다. 간접 흡연을 예방하기 위하여 절대 금연구역을 확대해야 하는데 청소년에서 흡연율이 급격히 증가하는 청년으로 성장하는 대학교는 전체가 금연구역인 smoke-free campus가 되어야 하며 신병교육훈련소는 당연히 금연을 유지해야 합니다. 금연을 위한 이러한 원칙만 지켜줘도 금연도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